이동속도 거미도 빨라야죠. 사실 빠른 게 재밌습니다. 공격해! 됐다 됐다. 좋아. <laughs> 도망가야지. 너무 세서 도망가야지. 오늘 또 RPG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직접 만드는 RPG를 해보겠습니다. 아, 나가시면 안 돼. 여기 미구현입니다. 여기 아직. 아, 야, 올라가지 마. 여기 아직 업데이트 안 됐다고. 아, 기다려주세요. 아직 여러분들 리스빈 RPG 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함정호텔이라고 들었다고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들 리스빈 RPG 하려고 왔어요? 아, 그래야지. 아, 이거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몬스터를 잡으면은 무기나 돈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상자가 나와요. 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은 랜덤이고, 그렇게 상자를 까면서 아이템을 얻는 그런 가챠 게임입니다.
그리고 tier가 높은 상자일수록 좋은 템이 나온다.
자, 던전 개장. 아, 어디 함정 아니, 야, 몬스터 영비한다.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점프만 하면 돼. 저기 혹시 좀 빠르게 혹시 2레벨 몬스터 존도 만들어줄 수 있나요? 제가 선 좀 그어드릴게요. 여기다가. 자, 2레벨. 아, 지금 2레벨이 지금 됐네. 2레벨이. 2렙 존도 한번 열어볼까요? 자, 2렙 열렸습니다. 괴물 하나 만들어야겠다. 괴물. 여기다 이제 미니보스 하나 풀어놓고. 자, 미니보스 이름은 전기드릴 위. 자, 전기드릴 위이고 몬스터 타입은 polar bear예요. 이동속도는 한 1000대? 공격속도 1000대, 공격력 한 10, 체력 한 500. 됐다. 자, 미니보스 열었습니다. 미니보스 왜 이렇게 약해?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미니보스 이게 너무 약해가지고. 아, 아직도 약한 것 같은데, 미니보스? 이동속도를 좀 1500배로 늘려야겠다. 오케이, 4개만 주고. 안 때리면은 가능하구나. 와! <laughs> 와, 나 진짜 미치겠다. <laughs> 패치할게요. 예, 이벤트 하나 열어야겠다. 자, 이벤트 하나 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벤트. 자, 깜짝 이벤트는 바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마지막에 끝까지 살아남은 1등한테는 3tier 상자 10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자, 잡아 죽이시면 돼요, 그냥 사람들. 자, 지금 뭐야? 야, 얘는 그냥 사냥하고 있는데? 아, 건물 안에서 티밍하고 있어요? 야!
일로 와.
일로 와.
자, 도망가야죠. 이게 확실히 3tier 무기. 아, 자, 우승 드리기 전에 나는 이 배틀그라운드 경기 시작하자마자 죽은 첫 번째로 죽은 뉴비한테 이 상금을 기부할 의향이 있다. 전부 있습니까? 아, 있어요? 오! 자, 이거 직접 건네주세요. 자, 아, 야! 자, 3tier 존. 자, 오픈. 미안합니다. 아, 다들 키가 크시네. 아니, 4tier 존 개방합니다. 4tier 존. 자, 개방. 불거미 하나 만들고. 이름 뭐라고 하지? 스파이더맨 <laughs> 갑니다. 이동속도. 거미도 빨라야죠, 사실. 빠른 게 재밌습니다. 체력 850 갑니다. 체력 850에 공격력 무려 20, 공격속도 무려 200. 5tier짜리 한 10개로, 5tier 박스 10개로 해가지고 지금 4tier 보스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스파이더맨! 아니, 스파이더맨 미치겠네. 아니, <laughs> 됐다, 스파이더맨 공격해. 됐다, 됐다, 싸운다. 좋아, 좋아. 도망가야지. 너무 세서 도망가야지. 아니, 스파이더맨 또 빠졌어.
Run.
안돼! 스파이더맨! 아, 4tier 혹시 템 등록 안 돼 있어요? 아, 4tier 보여서 2, 3tier 상자만 나와요? 아, 그래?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자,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RPG 만들기 진짜 어렵네요. 이게 좀 준비해서 다음에 계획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